네, 안녕하세요. 잇뀨TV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피파교실 두 번째 수업입니다. 네, 이번에 참여하시는 구독자분은 이제 마스테몬이라는 분이시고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두 번째 수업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업에 앞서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시작됩니다. 고레츠카의 터치입니다. 미하일 발락입니다. 팬들의 심장을 발락발락 뛰게 할 수 있는 미하일 발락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발락입니다.
첫 번째 문제 상황입니다. 현재 공격 숫자는 총 네 명이나 들어와 있어서 정말 줄 곳이 많은 상황입니다. 위로 뛰어 들어가는 윙어를 줄 수도 있고요. 아래로 뛰어가는 공미에게 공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떤 수비수로 마킹을 해주냐가 가장 중요한데요. 일단 일 순위는 중앙 공격수 앞에 있는 수비수로 바짝 마킹을 하여서 슛을 때리는 각도를 좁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순위는 아래쪽 마킹인데요. 현재 공을 잡은 공격수가 아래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살짝 위쪽으로 뺀다면은 아래로 패스를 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삼 순위는 위쪽 마킹입니다. 위쪽으로의 패스는 공을 잡은 공격수가 살짝 뒤로 움직이거나 위쪽을 바라볼 때 수비수로 압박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급한 상황은 아닙니다. 지금 상황에서 마스테몬님은 공격수 앞에 수비수가 아닌 그 밑에 수비수로 수비를 하러 왔다가 슛 타이밍마저 빼앗겼기 때문에 압박을 해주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바로 실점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경기 선제골이 기록됩니다.
네, 골 바깥으로 나갔죠?
두 번째 문제 상황입니다. 저 티어로 갈수록 패스와 연계 플레이가 생각보다 많이 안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넘겨받은
현재 영상에서도 아래쪽 선수가 뜬금없이 강하게 패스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상황에서는 공격수가 뛰어 들어가지도 않고 있으며 옆쪽에 대기하고 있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모험적인 강한 패스를 뿌려줄 필요가 없습니다. 수비와 중앙지역까지는 S패스로 간결하게 주고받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후 공격지역에 올라가면 큐에스 또는 제트에스 등의 패스를 섞어서 사용하시면은 공격에 훨씬 수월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발락 동료들을 바라봅니다.
이동하는 데이비스.
세 번째 문제 상황입니다. 슬라이딩 태클의 경우 모 아니면 도의 움직임입니다. 특히 본인의 페널티 라인 안에서 잘못하게 되면은 피케이를 내주게 되어 골을 먹히게 될 수도 있고요. 페널티 라인 밖에서 하더라도 공을 뺏어오지 못한다면 다른 선수로 커서를 변경하기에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수비하는데 정말 힘든 싸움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영상에서도 앞으로 갈 것을 예상하고 슬라이딩 태클을 하였지만 그게 실패하게 되었고 옆으로 가는 선수를 바로 마킹하지 못해 골까지 연결되게 되었습니다.
페리시치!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쌉니다. 좋습니다.
네 번째 문제 상황입니다. 드리블과 개인기를 잘 쓰면 상대방을 쉽게 뚫을 수 있지만 공을 뺏기게 되면은 공격 찬스를 무산시키며 역습으로도 이어지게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도 루니가 긴 거리를 드리블 하였는데 결국 뺏기게 되었습니다. 긴 드리블을 하기보다는 패스를 통해 찔러주거나 점유율을 높여가는 것이 공격 찬스를 살리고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선수의 밸런스가 대단합니다. 태클을 잘 피했습니다. 지금은 흐름을 살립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반칙으로 끊지 않고 아주 원활한 경기 운영을 하고 있는 중.
만 낮았습니다. 실패입니다.
살짝 찍어 올리면서 창의적인 패스 시도 좋았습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슛! 아, 이 속도
첫 번째 칭찬 상황입니다. 큐에스 패스를 하면 패스를 준 선수는 곧장 침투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바로 침투하는 선수에게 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선수에게 한번 공을 돌린다면 침투하는 선수는 수비의 마킹에서 한층 여유로워집니다. 침투하는 선수들이 항상 마킹에 걸리셨던 분들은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은 공격 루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당히 좋군요. 열렸습니다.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난입니다. 루니의 터치.
두 번째 칭찬 상황입니다. 요즘 피파 메타에서는 앞에 마킹하는 선수가 없다면 중거리 슛이 은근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는 것과 같이 양쪽에 선수가 있지만 모두 수비가 마킹되어 있는 상황에서 공을 잡은 루니만 마킹에서 자유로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과감하게 중거리를 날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command는 대각선 위를 누르면서 제트디 하시면 됩니다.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정말 좋았는데요. 허무하게 날려버렸습니다.
네, 두 번째 축구 교실 수업 마스테몬님과 함께 진행해 보았습니다. 축구 교실에 관심 있으신 분은 댓글과 오픈톡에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함 해주고 가이소.